최근 대구 지역 사립 중고등학교 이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 과밀학급 해소 등 외부적인 요인이 크다고 합니다. 여기에 학교 시설 노후화도 심각한 수준이어서 더 많은 학교가 옮길 수 있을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이상원 기자입니다.
대구 달서구 상인동에 있는 영남중고등학교가 달서구 월배지구로 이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찬반조사에서 과반 이상의 동의를 얻었고 땅 매각 등 이전을 위한 단계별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배지구는 중학교 과밀학급 문제 등으로 중고교 신설 요구가 높은 반면 상인동 인근 지역은 학령 인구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사회에서 그 어떤 요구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월성동 안쪽에 그 학령 인구는 되게 많지만 학교가 없어가지고 그, 그쪽 지역에서 되게 그 어려움을 많이 겪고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분들이 신설 학교 문제를 항상 말씀을 하셨고.
대구시 달성군 하빈면에 있는 달서중고등학교도 하빈 지역 학령 인구 감소와 다사업 학교 신설 요구에 따라 달성군 다사읍으로 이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구 남구 대명동에 있던 시민중고등학교가 남구 지역 학령 인구 감소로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으로 이전하는 등 사립중고등학교 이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학교 신설 수요는 없지만 택지개발에 따른 지역별 학령 인구 변화가 신구도심 간 학생 수와 학교 수 불균형을 가져와 학교 이전을 유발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립학교의 경우 이전 비용을 학교 자체적으로 감당하기 때문에 교육청 차원의 예산 지원이 필요 없다는 점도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외부적 요인 외에 시설 노후화에 따른 안전성 문제도 학교 이전을 촉발하는 변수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 지역 중고등학교는 이백이십육 개교, 이 가운데 지은 지 사십 년이 넘는 학교가 구십삼 개교로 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대구교육청 안전진단 결과 구십삼 개교 가운데 보수와 보강이 필요한 C등급이 구 개교, 주요 부재 결함이 발생해 사용 제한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상태인 D등급 오 개교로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구교육청은 학령인구 감소를 비롯한 다양한 상황을 감안해 사립학교 이전 요청이 있을 경우 학생들의 교육 여건을 개선할 수 있는 방향으로 긍정적으로 검토해 나갈 계획이라는 입장을 밝혀 향후 학교 이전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이상원입니다.